안녕하십니까. 하이투자증권 리서치본부 투자전략팀장의 장희종입니다. 어, 저는 자산배분을 담당하고 있고요. 오늘은 하반기 금융시장 환경과 자산시장 접근 방법에 대해서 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첫 페이지 그림을 보시면 그림 일 번 보시는 것처럼 어, 최근에 연준이나 주요국들 중앙은행들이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해왔었고 어, 전반적인 유동성 환경이 긴축되고 있다고 다들 느끼고 계신데, 실제로 시카고 연은에서 발표하는 그 금융환경 지수를 보시면 어, 이게 값이 높을수록 플러스로 갈수록 긴축이고요. 어, 밑으로 내려올수록 마이너스로 갈수록 완화적인 어떤 금융환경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실제로 보시다시피 작년 하반기에 굉장히 많이 오르긴 했지만 지금 이십삼 년 들어서는 등락 속에 계속 마이너스 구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 환경이 지금, 어, 뭐 심리적으로는 긴축, 어, 상태다 많이들 느끼고 계시지만 실제 레벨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지금 그림 삼 번에, 어, 미국의 그 엠투 추이를 보더라도 팬데믹 이후에 굉장히 많이 급증을 했었거든요. 팬데믹 직후에 이제 많은 어떤 부양책들이 이제 좀 쏟아져 나왔으니까요. 근데 그 뒤로 뭐 좀 더 뭐 좀 줄어들긴 했지만 이후에 좀 조금씩 줄어들고는 있는 상황이지만 이전 추세, 추세 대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하면 뭐 지디피 대비 비율로도 보더라고, 보더라도 지금 전반적인 통화량, 뭐 시중에 풀린 통화량이 굉장히 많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물론 전년비 증가율로 보시면 지금 그 그림 삼 번 아래쪽에 지금 뭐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미국 엠투 증가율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절대 레벨이 높다는 점에서는 어, 금융 환경이 뭐, 뭐 긴축적이다 아니면 지금 굉장히 뭐 유동성 환경이 나쁘다고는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그림 사 번 보시더라도 뭐, 어, 유럽이나, 아, 이유나 뭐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도 팬데믹 직후에 다 통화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는데요. 어, 이유도 미국과 마찬가지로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조금 줄고 있긴 하지만 이전 추세 대비 굉장히 뭐, 뭐, 뭐 통화량이 많이 풀려 있는 상황이고요. 뭐 중국이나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뭐 방향성을 보자면 조금씩 긴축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절대적인 레벨 자체가 굉장히 뭐 유동성 환경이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이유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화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 있는 것도 있긴 한데, 그림, 어, 오 번 보시다시피 연준이 금리를 인상 굉장히 많이 했지만 실제 실물 경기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주황색으로 표시된, 어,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 같은 경우는 어, 연준의 기준금리보다 아직 한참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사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위치고요. 연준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가 훨씬 넘어가니까 오 점 이오, 지금 현재는 오 점 이오 퍼센트죠. 근데 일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상황이 있는 걸 감안하면, 어, 실물에 미치는 어떤 유동성 긴축 영향은 좀 제한적이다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그림 육 번 보시더라도 어, 연방정부, 미국의 연방정부 차원에서도 재정 지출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팬데믹 직후에 재정적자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긴 했, 했었지만 작년 중반 이후에도 다, 다, 또 다시 재정적자 지금 비율이 또 뭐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이알에이나 뭐 인프라 관련 투자법이나 뭐 반도체 지원 관련 어떤 법안이나 다 재정 지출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어떤 유동성 환경에 나쁘지 않은 상황을 미치고 있다는 거고, 뭐 그림 칠 번, 팔 번은 달러화 약세가 작년 사 분기부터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런 부분도 유동성 환경에 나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어, 그 다음 페이지에, 어, 그림 구 번, 십 번 보시면, 어, 이게 굉장히 글로벌 달러 유동성과 관련을 지어서라도, 지-, 짚고 놓고 보더라도 달러 약세가 굉장히 어떤, 어, 글로벌 유동성 환경에 좀 긍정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최근에 유동성 환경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절대 레벨은 나쁘지 않았다, 여전히 완화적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그림 십이 번에 보시는 것처럼 증시 어떤 호조를 이끌었는데, 다만 어떤 증시 호조의 양상은 섹터별로 어떤 그, 어, 뭐 차별화 양-, 양상이 뚜렷했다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단, 단적으로 보더라도 나스닥 지수는 뚜렷이 반등을 했는데 다우 지수는 올해 연초 대비 성과가 거의 보합권이거든요. 그리고 원자재 가격을 보더라도 어떤 실물 경기 둔화가 되는 흐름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 하니까 실물 경기를 대표하는 원자재 가격은 계속해서 올해도 마-, 작년에 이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동성의 힘이 그 증시나 어떤 관련 자산들에 좀 크게 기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올해 상반기 어떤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하반기에 어떻게 되냐는 건데, 어, 그림 십삼 번, 십사 번 보시다시피 이제, 어, 유동성 환경과 관련해서 일단 경기 상황을 먼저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경기가 좋아지면 어떤 그 화폐 유통 속도도 빨라지고요. 그다음에 부가가치 창출이 더 활발히 일어나면서 금-, 전반적인 유동성 환경에도 긍정적으로 작동을 하는 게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오이시디 선행지수 기준으로, 어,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그림 십삼 번에 주황색 뭐 동그라미로 표시된 오이시디 선행지수가 보면 이건 지이십, 오이시디에서 산출하는 지이십 선행지수인데, 어, 작년 사 분기, 작년 하, 연말 전쯤 전후로 좀, 어, 바닥을 기록하고요. 이후에 지금 반등하는 양상입니다. 어, 올해 연초부터 뚜렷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이러한 흐름들이 계속될 수 있는 거냐는 걸 좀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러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림 십사 번에 표시한 것처럼 이번에, 어, 오이시디의 그 지이십 선행지수 반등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어떤 전년비 기저효과, 어, 어떤 모멘텀의 어떤 영향이 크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이 뭐 여러 가지 어떤 방식으로 좀 추정을 해보면 올해 한 사 분기 초까지, 아, 삼 분기 말까지는, 어, 전년비 상, 기저효과를 바탕으로, 어, 오이시디의 지이십 선행지수가 조금씩 반등할 걸로 예상을 하지만 그림 십사 번 저 검은색으로 동그라미 땡땡 친 것처럼 올해 연말로 갈수록 다시 또 이렇게 둔화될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뭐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고, 어, 뭐 팬데믹도 그러긴 했지만 예상하지 못하는 돌발 변수가 생긴다면 또 다른 어떤 뭐 흐름을 궤적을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어, 전반적인 글로벌 경기 흐름이 지금 상황에서 어떤 크게 다른 어떤 요인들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제 생각에는 올해 삼 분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그 선행지수가 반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 분기에는 좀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어, 이걸 하지만 이제 앞에서 올해 증시 호조세를 이끌었던 어떤 요인들 중에 유동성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유동성 부분의 모멘텀을 감안하더라도, 어, 당장의 어떤 증시의 호조는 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림 십오 번에 보시는 것처럼 어, 미국 소매 판매 추이를 표시를 한 건데 이건 아까 보셨던 그 미국 통화량 추이랑 비슷하게 팬데믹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늘어났고요. 각종 지원책으로 뭐 직접, 직접 현금 뭐 지원도 해주고 했었으니까 미국 소비 경기, 뭐 미국 경제를 이끌어가는 소비 경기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사실 이게 많이 올라간 이후에 좀 이따가 이제 둔화되지 않을까 하는 얘기도 좀 있긴 했었는데, 아, 여전히 뭐 고점에서 등락은 보이고 있을 망정 아직 하, 하락하지는 않고 있고요. 아, 특히나 물가가 올라서 이런 뭐 명목 가격으로, 가격으로 표시되는 소매 판매 지표가 더 좋다는 얘기도 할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이런 어떤 소매 판매가 좋은 부분은 미국 소비 경기나 경제에 나쁘다고는 얘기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 십육 번 같은 경우도 뭐 다른 재고, 부문별 재고 판매 비율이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인데 가장 중요한 건 최종 수요로 얘기하는 소매 부분인 것 같고요. 소매 부분의 소-, 재고 판매 비율이 짙은 남색으로 표시한 건데 지금 예전에 팬데믹보다 굉장히 낮은 수준에 아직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 부담도 낮다는 부분들은 당장에는 뭐 증시나 어떤 경제 흐름에 뭐 걱정할 필요는 아니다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 그림 십팔 번에 표시한 것처럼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올해 상반기에 나타났던 유동성 모멘텀에 의한 어떤, 어, 증시 호조처럼 그림 십팔 번에 표시한 것처럼 뭐 전반적인 경기 선행지수 흐름이랑, 음, 글로벌 증시 전년비 상승률이 굉장히 유사하니까요. 작년에 어떤 뭐 증시가 부진했던 것도 있고 증시가 아주 뭐, 뭐 하락세로 다시 바로 돌아간다 얘기하는 힘든 것 같고요. 뭐 전반적인 어떤 견조한 흐름은 가능하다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하반기 유동성 환경에 대해서 좀, 좀 더 말씀을 드리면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경기 반등 기대와 증시 호재가, 호재가, 아, 호조가 나타나는 상황에서는 유동성 환경에 긍정적일 수는 있고요. 그 그림 십구 번, 이십 번에 그 부분을 이제 표시를 해서 정리를 했고요.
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유동성 환경에는 긍정적이지만 어, 다음 페이지 그림 이십일 번 보시면 물가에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어, 금융환경 지수가 완화적인 태, 그 위치에 계속 있게 되면 결국엔 물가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이십일 번 그림처럼 한 팔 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결국에는 물가 상승을 다시 일으킬 수 있다는 부분들은 좀, 좀 부정적인 어떤 요인들이고요. 이십이 번 그림처럼 실제로 미국 씨피아이 상승률은 지금 계속해서 전년비 상승률이 내려오고는 있는데, 이게 전월비 상승률이 영 점 삼 퍼센트 이상만 되면 연말 되면 사 분기 정도는 다시 와이오와이 상승률이 전년비 상승률이 반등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올해 그 전월비 상승률의 평균은 지금 영 점 삼삼 퍼센트 정도 기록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이런 흐름이 이어진다면 연말에 물가 상승률이 다시 높아질 수 있는 거를 배제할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결국에는 유동성 환경에 결국에는 뭐 올해 하반기 후, 후반에 가면 좀 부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어떤 요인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연준 같은 경우 지금 뭐, 어, 제약적인 수준의 금리가, 기준금리가 하, 어, 제약적인 레벨의 어떤 하단까지는 왔다고는 하지만 이 높은 금리를 당분간 계속해서 유지하겠다는 게 연준의 기본 스탠스고요. 그리고, 어, 실질 기준금리 자체도 지금 물가 상승률은 계속해서 전보다 낮아지고 있고, 어, 실질 기준금리는 높은 수준을 계속 유지한다고 하면 실질 기준금리가 이미 플러스권에 진입을 했는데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또 높은 어떤 상황, 상황도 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유동성 하반기의 환경은 당장에는 경기의 어떤 호조나 증시 호조에 따라서 조금 어떤 긍정적인 부분이 있긴 하지만 연말로 갈수록 다시 좀 부정적으로 어떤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결국 자산시장, 자산별 어떤 가격 흐름에도 연말로 갈수록 좀 부정적일 수 있다는 부분을 어떤 감안하면서 접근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이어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어, 유동성 환경하고도 연결이 되는 거긴 한데 그림, 어, 이십육 번에 표시한 것처럼 지금 전반적인 실물 경제 관련 금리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된 미국 상업은행의 신용카드 대출 금리가 뭐 역대급으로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이게 지금 예전 금융위기 때보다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색으로 표시된 미국 상업은행의 개인 신용대출 금리나 파란색으로 표시된 미국 상업은행의 어떤 자동차 할부금리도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당분간 연준이 뭐 높은 기준금리 레벨을 한동안 유지한다 그러면 이 금리도 뭐 당장에 내려올 가능성은 낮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오른편에 있는 기준금리가 한동안 옆으로 가게 되면 보통 기준금리 플러스 삼 퍼센트 포인트로 얘기하는 미국의 prime loan rate도 굉장히 높은 어떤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모기지 금리도 굉장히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된 건 모기지 금리인데 굉장히 높은 어떤 흐름을 최근에 뭐, 어, 작년, 아, 올해 상반기였나요? 상반기에 칠 퍼센트 넘은 다음에 육 퍼센트 후반대에서 계속해서 등락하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게 이런 높은 금리는 결국 경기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선행지수가 좀 반등하더라도 향후에 어떤 크레딧 관련 뭐 문제나 이슈를 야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계속 유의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하이 일드 금리랑 그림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하이 일드 금리, 금리의 어떤 전년차랑 미국 경기 동행지수 흐름을 표시한 건데요. 전반적으로, 어, 하이 일드 금리의 전년차를 역축으로 그린 것과, 어, 파란색으로 표시한 동행지수 전년비 상승률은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동행지수 전년비 상승률이 아직까지는 둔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주황색으로 표시한 그 미국 하이 일드 전년비 차가 지금 그림상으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지금 역축으로 표시한 거니까 더 이제 내려가게 되면, 어, 다, 이게 동행지수 어떤 전년비 상승률을 좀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건, 어, 주목할 부분이고요. 다만 오른쪽에 하이 일드 금리, 레-, 어, 어, 하이 일드 스프레드 자체가 굉장히 작년 중반에 많이 오른 이후로 이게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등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등락 중에 있다 보니, 어, 전년비 기저효과가 작동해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전년차가 하이 일드 스프레드 전년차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이게 계속해서 어떤, 어, 하이 일드 스프레드가 더 본격적으로 하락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 계속 이어지는 등락 흐름을 보인다면, 어, 지금 반등하고 있는 전년비 차도 결국 다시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결국에는 지금 어떤 경기나 아까 유동성 관련도 그렇고 절대 레벨 지수의 흐름과 어떤 전년비 상승률 어떤 흐름과의 어떤 그 두 가지 어떤 추이를 같이 확인해 가면서 모멘텀과 방향성을 다시, 어, 좀 잘 유의해 볼 필요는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는 아, 경기 흐름과 관련해서 주목할 변수라는 건 결국 아까 말씀드린, 어, 실물 경기와 관련된 뭐 절대적으로 높은 금리들이 결국 어떤 뭐 크레딧 이슈나 여러 가지 어떤 수요를 위-, 수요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주목할 부분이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어떤 요지는 경기 모멘텀은 당장에는 나쁘지 않고, 어, 전년비 상승률로 보면 조금 뭐 반등할, 올해 삼 분기까지 반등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올해 뭐 증시별로 유동성 모멘텀에 따른 증시도 꽤 나쁘진 않았고 다만, 어, 뭐 어떤 차별화만 나타났었는데요. 어, 경기 모멘텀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결국엔 증시도 꽤 괜찮은 성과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어떤 아까 말씀드린 전년비 기저효과에 따른 어떤 뭐 모멘텀의 흐름은 어떤 실제 레벨하고 차이가 그거를 정확히 어떤 방향성을 보여주지 못한 점에서 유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자산시장 접근은 좀, 어, 어, 정말로 그 증시가, 증시에 상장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확실한 경쟁력이 있고 재무 건전성이 양호하고 뭐 이익 안정성이 돋보이는, 뭐 이익 안정성이 낮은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림, 어, 삼십 번이죠. 삼십 번 표시한 것처럼, 어, 올해 증시 상반기에 등락은 있었고 뭐 섹터별로 뭐, 뭐 스타일별로 여러 뭐 어떤 차별화는 분명했지만, 어, 꾸준하게 성과를 그 시장 대비 나은 성과를 보였던 거는 주황색으로 표시한 것처럼 퀄리티 종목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재무 건전성이 양호하고 이익 안정성이 낮고, 아, 이익 안정성이 높고, 그러니까 이익 변동성이 낮은 거죠. 예. 그다음에 뭐 수익성이 높은, 마진이 높은 기업들로 구성된, 만, 구성된, 어, 종목들은 이제 퀄리티 기업들, 그, 그것들, 그런 종목들로 구성된 것들을 퀄리티 지수라고 해서 뭐 각 지수 산출 기관에서 이제 뭐 발표도 하고 있고, 그 주, 주, 주가 추이도 지금, 어, 산출하고 있는데, 이 퀄리티 지-, 주가 지수는 시장 대비 기준으로 본다면, 어, 뭐 꾸준하게 뭐 조금은 등락은 있지만 뭐 우상향 흐름이 뚜렷하고요. 저는 이런 어떤 흐름들은, 어, 지금 같은 매크로 환경이나 금융시장 환경에서 계속해서 잘 먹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증시 접근은 꼭 뭐 퀄리티 종목으로 이렇게 퀄리티 지수에 포함된 종목이 아니더라도 재무 건전, 건전성과 이익 변동성, 그 다음에 수익성을 감안한 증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시장 전체보다는 어떤, 어, 뭐 차별화 흐름에 기반한 어떤 종목 선택이 중요하다 생각하는 겁니다. 또 하나 증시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경기 방어주로서 아이티 소프트웨어인데요. 아, 그림 삼십일 번 보시다시피 주황색으로 표시, 아이티 같은 섹터 내의 업종들별로, 어, 반도체나 아이티 하드웨어나 아이티 소프트웨어 업종별로 이익 증가율을 표시한 건데요. 어, 주황색 표시한, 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익 변동성이 꽤 높은 걸로 나타나고요. 뭐 확인할 수 있고요. 아이, 파란색으로 표시한, 으로 표시한 아이티 하드웨어 같은 경우도 꽤 높은 변동성을 보이는 걸 볼 수 있고요. 반면에 파란색 라인으로 표시된 아이티 소프트웨어의 기업이익 증가율은 금융위기 때나 뭐 조금씩 어떤 그 이익 증가율이 둔화될 때는 있긴 하지만 마이너스로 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결국에 어떤 아이티 소프트웨어 업종의 어떤 경기 방어, 방어주로서의 어떤 역할을 보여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상대적으로 뭐, 뭐, 어, 증시를 접근하는데 어떤, 어, 어, 포인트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그림 삼십삼 번에 표시한 것처럼 그, 어, 반에크에서 만든 모닝스타 Wide Moat 이티에프라고, 어, 경제적 해자가 있는 경쟁력이 양호한 기업들로 구-, 구성된 어떤 이티에프가 있는데, 이들 이티에프에 구성된 종목들도 상당수가 소프트웨어 업체들입니다. 예, 비중 높은 업체들의 대부분 소프트웨어 업체인 걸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퀄리티랑 마찬가지로 뭐 경제적 해자를 보유한 기업들 중심으로 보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채권 같은 경우는, 어, 여전히 지금 뭐 좀 매크로 불확실성이나 어떤 어 지금 금융시장의 어떤 등락 흐름을 감안한다면 안정적인 성과와 높은 어떤 금리 매력을 감안했을 때 미국 국채 중심의 접근이 유용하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말로 갈수록 물가에 대한 불안이 다시 높아질 수 있다는 걸 감안한다면 장기채보다는 단기채 위주의 접근이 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오른쪽 편에 표시한 것처럼 장기채 이티에프로 펀드 플로우 보시면 굉장히 많은 자금이 계속 꾸준히 유입됐는데 단기채는 최근에 좀 들어오다가 말고 있거든요. 이게 어, 올해 뭐 중반 이후에, 아, 작년 중반 이후에 어, 아무래도 어떤 단기채, 아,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어디까지 할 거냐, 뭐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있었고요. 또 올해 들어와서는 미국의 부채한도 이슈 때문에 단기채에 대한 어떤 좀 만기에 대한 어떤 그때 어떤 뭐 부도, 연방정부 폐쇄 뭐 이런 얘기들에 대한 불안감들이, 불안감들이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일단 부채한도 이슈도 지나갔고, 어, 연준도 금리를 올려도 뭐 크게 올리기는 지금은 뭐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높은 레벨의 금리를 이제 오랫동안 유지한다는 어떤 스탠스인 걸 감안하면 이게 금리 매력이 높은 단기채 중심의 국채 접근이 유용하다 생각합니다. 어, 원자재 관련해서는 지금 뭐 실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아까 제일 처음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전반적인 가격이 좀 부진한 상황이고요. 원유가, 원유 가격, 수급 상황도 보면 지금 초과 공급 상황인데, 물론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어떤 오펙 회의에서 어떤 감산의 어떤 흐름을 계속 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사우디 같은 경우는 특히나 어떤 투자도 많이 하기 때문에 자국 내 어떤 자금의 필요성 때문에라도 감산의 욕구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더블유티아이 기준 유가가 칠십 불 이하로 내려오면 또, 어, 전략 비축, 비축유를 또, 어, 산다고 하니까요. 전략 비축유를 또 모으기 위해서 어떤 유가 원유 매입을 한다고 하니까, 어, 이런 부분들 감안하면 원유 가격은 어떤 하방 경직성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당장은 어떤 초과 공급 상황과 감안하면, 어, 지금 가격 반등도 제한하, 제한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부동산 관련해서 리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리츠는 워낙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국채 같은 안전자산의 금리가 워낙 높으니까 상대적인 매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당장은 좀, 좀, 어, 보수로 접근한 게 맞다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테이블로 정리를 했는데, 어, 올해 아까 말씀드린 경기 모멘텀의 뭐, 뭐 단기적인 개선 흐름을 보더라도 선진국 중심, 주식 중심의 접근은 유용하다 생각을 해서 조금 더 비중을 올렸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 전체보다는 어떤 퀄리티 기업이나 뭐, 어, 모트 이티에프 같은 좀 경쟁력이 있는 기업들 중심으로 가자는 컨셉에서 그쪽에 이티에프 비중, 비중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도 단기채 중심의 어떤 접근 차원에서 어, 단기채 이티에프 좀 비중을 좀 더 높였고요. 새로 편입도 하고 좀 더 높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전히 하반기도 어떤 그 지금의 어떤 현 상황만 놓고 보면 지금의 어떤 그 경기 국면 사이클이나 연준의 금리, 어, 통화정책 사이클이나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어떤 큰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어, 움직이기보다는 단기 단기 단기에 나타나는 모멘텀 중심의 접근이 유용하다고 보고요. 그런 면에서 여전히 유연한, 유연한 어떤 시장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증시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짧게 짧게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도 하고요. 어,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물가나 어, 어떤 뭐 탈세계와 관련 뭐 지정학적 리스크나 이런 부분들이 해결된 게 없습니다. 물론 뭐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 중국에 대해서 뭐 decoupling이 아니라 de-risking이라는 얘기도 좀 나오고는 있긴 한데, 기본적인 어떤 흐름 자체는 바뀌지 않았, 컨셉 자체는 바뀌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달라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지금 경기에 대한 압박이나 어떤 여러 가지 비용 부담이 계속, 계속 높아질 수 있는 부분들을 감안하면서 자산시장에 접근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런 면에서 뭐 경쟁력 있는 기업이나 또 뭐 안전한 자산, 아, 안전한, 안전자산인 국채 중심의 접근이 어, 가장 편한 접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이상으로 하반기 자산 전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